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 채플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또 의의를 제기했다. 주님, 저는 정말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저는 본래 말재주가 없는 사람입니다. 전에도 그랬지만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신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말을 심하게 더듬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와 듣지 못하는 자를 만들고 누가 앞을 보는 자와 앞 못 보는 자를 만들었느냐? 나 하나님이 아니냐? 그러니 가거라. 내가 너와 내 입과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겠다. 모세가 말했다. 주님, 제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노하셨다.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안다. 그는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다. 그가 지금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가 너를 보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가 해야 할 말을 일러주어라. 내가 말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그가 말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겠다. 내가 차근차근 너희를 가르치겠다. 그가 너를 대신해서 백성에게 말할 것이다. 그가 네 입을 대신하겠으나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네가 결정해야 할 것이다. 이제 이 지팡이를 손에 들어라. 내가 그것으로 이적을 행할 것이다. 앞서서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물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믿지 않으리라는 것을 이유로 들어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구실을 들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기를 거절합니다. 자신은 말을 잘 하지 못한다는 이유에서죠. 이쯤 되면 이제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는 또? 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모세는 그의 입과 함께 계시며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거듭거듭 손, 손사래를 치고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라고 뒤로 물러납니다. 이런 모습을 겸손이라는 단어로 포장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형 아론을 붙여주셔서 마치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대언하는 것처럼 모세의 입을 대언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입을 지은 창조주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또 모세의 입과 함께 계셔서 할 말을 가르치겠다고 약속하시죠.
여러분, 말을 잘한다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언변이 뛰어난 사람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 위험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말을 잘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언변을 의지해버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말을 잘하든 못하든 우리의 입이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어야 합니다. 사아디 고레스탄은 말을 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사람은 짐승보다 낫다. 그러나 바르게 말하지 않으면 짐승이 그대보다 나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분명 말 못하는 사람보다는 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입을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말 못하는 사람이 더 낫습니다. 성도의 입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입으로 보내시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